이십 세기 물리학의 거장 닐스 보어는 원자의 본질을 이해하는 데 혁명적인 기여를 했습니다. 천팔백팔십오 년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태어난 보어는 어린 시절부터 과학에 대한 깊은 열정을 보였습니다. 그의 가장 큰 업적은 천구백십삼 년에 발표한 원자 모델로 전자가 원자 핵 주위의 특정 궤도에서만 움직인다는 혁신적인 이론을 제시했습니다. 이 발견으로 천구백이십이 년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. 보어는 단순히 과학자가 아닌 인류의 스승이었습니다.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는 유대인 과학자들을 나치로부터 구하는 데 앞장섰고 핵무기의 평화적 사용을 강력히 주장했습니다. 상보성 원리를 통해 양자역학의 철학적 해석에도 큰 영향을 미쳤으며 코펜하겐 해석의 중심인물이 되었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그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보어는 현대 물리학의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.